이렇게 하면 땡이야. 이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애들이 잘 먹어. 잘 이렇게 하면 이제 요게 자, 바글바글 끓여요. 바글바글 끓어. 바글바글 이렇게. 이게요, 진짜 꿀팁인다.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하나씩 담아야지. 아, 이게 둥글둥글 이렇게 묻혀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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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담고 냉장고에다가 보관해놨다가 요거 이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걸 여기다 데펴서 먹으면요, 항상 맛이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자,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요거 보세요. 자,
옥수수 이렇게 좀 요때 따는 거 이렇게 말르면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요건 한 일주일 이상 더 있어야 하고, 요건 이제 요건 이제 제대로 익은 거예요. 요거 이렇게 요것도 이제 수확 요거 따다가 삶아 먹어요. 이렇게.
옥수수를 야, 이게 이렇게 자 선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선별자가 야, 실하지. 이게 홍천 옥수수요. 홍천. 이야, 찰옥수수요. 진짜 오리지널 찰옥수수네. 홍천 것 좀 많이 먹으세요. 홍천 것. 야, 홍천 게 최고요. 달달달달 달아 그냥.
오늘 홍천 축제잖아.
오늘?
옥수수 축제.
아이, 그죠. 뜨거워서 못 있어. 뜨거워서.
누가 다 먹고 차 먹으러 와.
그치. 자, 자, 이렇게 옥수수를 우리가 이렇게 막 좀 가서 친척집에 가갖고 좀 도와주고 밭에 가서 옥수수 팍 따가지고 이렇게 작업해가지고 포장 있죠.
아유.
포장 이렇게 30개씩 딱 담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가락동에다 보내는데 우리가 그거 도와주고 왔어요. 놀러 갔다가 도와주고 있는데 고생 많이 해서 갖고 이거 옥수수 싹으로 얻어왔어. 싹으로 이렇게. 알았어. 품싹으로 좀 얻어왔어. 자, 이걸 내가, 자, 이게 봐봐. 옥수수는 내가 옛날에 나도 옥수수 농사 많이 졌거든. 근데 참 저번에 이거 내가 저 옥수수 이거 뭐야 삶는 법하고 그냥 이렇게 삶아 먹는 방법하고 이거 요때 맛있을 때 사가지고 저 냉장고다가 냉동실에다 보관해 갖고 1년 내내 먹는 법 알려주셨죠. 요렇게 생으로 까갖고 요걸 삶아서 얼리냐, 냉동실에 보관하냐, 요렇게 그냥 삶지 않고 냉동실에 보관하냐. 근데 그걸 우리가 해보니까 옛날부터 해보니까 요걸 삶은 걸 냉동실에다가 보관하니까 다시 삶으니까 이게 식감이 좀 떨어져. 잘못하면 퍼지니까 요걸 생으로 그냥 이걸 비닐에다 저번에 그 봐봐요. 장돌뱅이가 이렇게 알려줬잖아요. 옥수수 저장하는 방법하고 요거 삶는 밥 알려줬지? 오늘은 뭐 알려주려고 했어요? 꿀팁이요. 아, 이게 우리 저 어린 조카들이 있어요. 근데 조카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삶아줬더니요, 안 먹어. 안 처먹는다고 <laughs> 이걸. 그래서 내가 이걸, 우리가 이걸 굉장히 많이 해먹었거든, 이걸. 왜 그러냐면 이걸 나도 내가 이걸 전에 한번 이렇게 해갖고 캠핑 가갖고 이렇게 좀 해주고 주변 사람 줬더니 옆에 있는 애들이 고기만 좋아하던 애들이 이걸 그렇게 해줬더니 그렇게 좋아하는 거야, 이걸. 근데 지금 내가 꿀팁으로 이걸 아이들이나 젊은 사람들이나 우리도 마찬가지요. 그렇게 하면, 요렇게 삶으면 맛있다. 요건 삶으면 그냥 요리가 아니잖아요. 옥수수를 요리를 하라고, 요리. 무슨 요리냐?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요, 누구나 다 좋아요. 자, 까야지, 진짜. 우리 친척 사돈이 옥수수 농사는 이 홍천 건데 진짜 이거 농사 잘 져. 아주 진짜 농사 잘 져, 이렇게. 아주 알죠? 저번 알렸지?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요걸 뭐 내가 누구나 좋아하는 이건 요리가 아니에요. 아니, 요리요. 맛있는 요리. 자, 이렇게 갖고, 자, 오늘 이거 몇 개만, 5개만 합시다. 5개만. 5개만 이거 빨리 해, 빨리 알려줘야지. 이렇게 갖고 이제 가서 내가 이거 잘한다니까. 이렇게 잘 따듬어 먹고 자, 저리 갑시다. 자, 갑시다. 아, 깨끗이 씻어서. 자, 옥수수는 안 씻어도 되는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씻어서, 이거, 자, 이거 가까이. 이거 이제 요 냄비에다가, 요 냄비에다가 이제 옥수수는 이렇게 이런 양은 냄비에다 해요. 자, 이거 물을 이거 타요. 자, 물을. 요 지금 옥수수가 지금 5개예요. 이렇게 옥수수 5개. 옥수수 5개인데 요 정도면 요 작은 냄비니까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자, 이거 잘해요, 이거. 라면 하나 반 개 끓일 정도 양이요. 라면 하나 반. 이게 두 개는 작고, 이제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 이제 얼른 해갖고 파리가 또 온다. 파리가 왔다. 이 고추장. 자, 시중에서 판매하는 고추장 잘 보세요. 여기다가 자, 고추장, 자, 이 고추장이요. 자, 이 한 숟가락, 곱빼기 한 숟가락, 한 수저, 한 스푼. 자, 두 스푼. 두 스푼 넣어요. 이거 애들이 하도 안 먹길래 내가 이렇게 해줬더니 너무 좋아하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고추장 2숟갈 곱빼기 넣고요. 자, 소금 있죠, 소금. 소금 한 스푼이요. 소금 한 스푼. 자, 소금 한 스푼입니다. 소금 한 스푼. 자, 그 다음에, 자, 잘 봐요. <laughs> 이게 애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자, 설탕 있죠. 황설탕 넣어도 되는데, 황설탕이 없으면은, 아니, 내 말을 잘해야 돼. 황설탕 있으면 황설탕 넣고, 백설탕 있으면 백설탕 넣으세요. 자, 이거 한 숟갈. 옥수수 5개요. 옥수수 하나에 한 숟갈씩 넣으면 돼. 두 숟갈, 세 숟갈, 네 숟갈이면 딱 맞아. 네 숟갈. 여기 딱 하면 이게 달달해. 진간장이요. 진간장. 자, 진간장 1스푼만 넣자. 한 스푼. 자, 한 스푼 넣어, 한 스푼. 자, 이렇게 하면 땡이야. 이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애들이 잘 먹어. 잘 먹어. 이렇게 하고. 자, 자, 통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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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통당. 자, 이렇게 놓고 삶아줘. 이렇게. 자, 끓여. <laughs> 이렇게 하면 지가. 자, 불을 켜요. 자, 이제 불을 켜요. 자, 이렇게 켜면 이제 요게 맛있는 게 된다고. 이제 이걸 뚜껑을 닫아야 돼, 이제. 자, 이렇게 닫고 센 불에 바글바글 끓잖아요. 그러면 이제 중불로 줄여. 그리고 한 5분만 끓여요. 그리고 이제 바글바글 바글바글 끓면은 중불로 줄여서 5분을 끓여요. 5분을 끓인 다음에 이제 뜸을 들여야 돼. 이거 돌려가면서. 자, 바글바글 끓여요. 바글바글 끓어. 바글바글 끓어. <laughs> 야, 이거 요거를 이제요, 불을 좀 중불로 줄입니다. 이렇게. 자, 중불로 끓여요. 중불로 좀 줄여서 이제 요거를 이제 삶아야 돼, 이제 이렇게. 요거를 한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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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뒤집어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줘. 자, 요걸 이제, 이걸 이제 졸이는 거예요. 졸이는 거. 졸이는 거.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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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제 졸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요거 뚜껑 닫아놓고 이제, 아, 예. 중불로요. 중불로. 아까 강불로 했으니까 요래놓고 이제 또 한 5분 이상을, 자, 총 지금 7분 삶았습니다. 7분. 요것이 맛나게 삶아지잖아. 이게 여기는 육수가 좀 졸아야 돼. 졸. 이렇게 좀 이렇게 푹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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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둥글둥글 둥글이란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laughs> 맞나 이거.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응. 자.
요 국물이 요 바닥 나올 때까지 약간 졸여야 돼, 졸여야 돼. 자, 요거 뚜껑 닫고 다시 졸여. 아, 만나게 됩니다, 이제. 자, 3분 더 삶았습니다. 자, 3분 더 삶아. 이렇게 지금, 자, 육수가 많이 졸았죠? 졸아서 이게 막 다시 또 이렇게. 와, 요걸 한번 뒤집어줘, 이렇게. 돌려, 돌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밑부분이 이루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래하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만나게. <laughs> 이게, 이렇게 해주면요, 안 맵고, 진짜 잘 먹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뒤집어서 또 이제, 또 더 졸입니다. 졸여야 돼, 졸여야 돼. 자, 이렇게, 이걸, 자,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요. 이렇게 보면 요 소스가요, 찐적찐적하니 맛있다고 이게. 애들이 너무 좋아. 이렇게. 이거 돌려, 이렇게 돌려. 자, 이렇게 하고 지금 한 10분 만에 완성했습니다. 이게 바짝 돌려갖고, 자, 이제 불 꺼야지, 이제. 불 끄고. 이게 약불로 했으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서 진짜 이렇게 해서 팔아도 된다, 이거. <laughs> 이거 팔아도 돼, 이거. 이게 이렇게, 이렇게 뺑뺑 돌려갖고요. 요거 이제, 자, 이제 접시도 하나 담아볼게요. 나 접시 하나만 줘봐요. 이게 집게로 이제 이렇게 둥글둥글 이렇게 갖고, 자, 하나 저렇게 갖고 와야지. 국자리 빼놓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갖고 이놈. 자, 이렇게. 짠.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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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애들이 되게 좋아해, 이거. <laughs> 이게요, 진짜 꿀팁인다, 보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하나씩 담아야지. 아, 이게 둥글둥글 이렇게 묻혀야 돼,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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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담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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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묻혀, 소스 묻혀, 이렇게. 아, 맛있다. 자, 이렇게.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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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장돌뱅이표. 어쨌든 이거, 참, 예, 이렇게. 이렇게 장돌뱅이표. 옥수수. 야, 이거 진짜 젊은 사람도 좋아하지만 애들이 너무 좋아하니. 근데 이렇게 해줬더니요. 자, 저리 가서 내가 맛배기를 한번 먹어봐야지. 자, 이렇게 했습니다. 하하하하하. 이거 보세요. 자.
맛있어. 짭짤하네. 이거 간 있죠? 고추장은 이게 이 주둥이 다 묻었네. 고추장은 시중에서 파는 건요, 좀 짠 게 있고 싱거운 게 있으니까 소금 있죠. 소금으로 식당에 따라 소금을 맞추라. 아까 내가 한 수저 넣었잖아요. 어떤 고추장은 좀 짜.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 간을 맞추라고. 이건 내가 딱 맞았죠. 저 고추장이 좀 싱거워. 어메. 입 닦아야 그냥. 맛있어, 그냥. 자, 요렇게 한번 해봐요. 이렇게 우리가 저 음식 배달시키면요, 일회용 용기가 오잖아요. 거기다 넣어서 하든가, 그렇지 않으면 일회용 비닐 있죠? 이 비닐봉지를 이걸 하나씩을 넣어 가지고 이걸 공기를 빼고 꼭 묶은 다음에, 우리는 이렇게 넣어 갖고 그 냉동실에 넣었다가 한겨울에도 먹고 아무 때나 꺼내서 저 뭐야 전자레인지다가 이걸 데펴 먹는다고요. 그러면 맛있어요. 이거 쫀득쫀득하고. 자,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고요. 이걸 이제 냉동실에다 있잖아요. 이거 용기나 저 비닐봉지에다가 공기 쭉 빼가지고 꼭 묶어 놔갖고요. 요 저 냉장고에다가 보관해 놨다가 요거요, 전자레인지다가 먹고 싶을 때 하나씩 꺼내 가지고 이거 데펴 먹으면요, 진짜 항상 1년 내 맛이 똑같아요. 이거 있죠, 이거. 자, 요거 저 뭐요, 저 냉동실에다가 꽁꽁 얼려놨다가요, 먹고 싶을 때 요걸 꼭 그렇게 꼭 하시라고. 그러면요, 진짜 간식거리 진짜 맛있어요, 이거. 그리고 이제 이걸 먹고 싶을 때 꺼내가지고 요 전자레인지다가 요걸 먹고 싶은 만큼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걸 여기다 데펴서 먹으면요, 항상 맛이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전자레인지 할 때는 비닐봉지에 다 씌운 다음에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갖고 이제 이렇게 데펴 먹으면 끝내줘요. 끝내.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혼자만 하지 말고 요새 옥수수 이제 한참 나올 때니까 이렇게 해서 먹어봐요. 그리고 혼자만 알지 말고 또 그러잖아. 개똥네 소똥이네 보고 <laughs> 장돌뱅이가 이거 진짜 꿀팁 알려줬다고 이 얘기요. 구독하고 딸랑딸랑 하라고요. 모른다면 장돌뱅이 그 유튜브 들어와서 보라고 그래요. 가요이 가요이 가. <laughs>